주님과 동행하는 매일 기도. 바실레아 슐링크의 기도. 오 주님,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저는 제 전 생애를 당신과 당신의 명분을 위해 쓰고 싶습니다. 당신에 대한 사랑으로 불붙기 원합니다. 오, 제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마지못해 일하는 일꾼이 되지 않도록 지켜 주옵소서. 영적으로 미숙해서 생수가 흐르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도록 지켜 주옵소서. 아멘. 이제 눈과 입으로 한 번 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